카플란은 엘에스비에프랑 비교를 했을 때 어, 장점은 우선은 캠퍼스가 훨씬 크고 인지도도 훨씬 높고 어, 그리고 이제 캠퍼스 내에서라든지 학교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활동 같은 거 참여하는 거 좋아하는 학생들한테는 카플란이 조금 더 잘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마지막 레벨이 석사 진학까지 가능한 그 정도의 이제 영어 레벨이기 때문에 꽤 이제 학업량도 있고 난이도도 있다고 해요. 그래서 단순 어학연수라고 해도 학습 효과가 잘 나올 수 있는 프로그램이 카플란 싱가포르인데, 카플란이랑 엘에스비에프의 비용을 조금 비교를 해드리면 카플란은 짝수달만 개강을 합니다. 그래서 이, 사, 육, 팔, 십, 십이월만 입학을 할 수가 있고요. 이 신청비나 기타 비용이 엘에스비에프보다는 어, 조금 많이 높은 편입니다. 그리고 학비 자체도 이게 할인이 된 금액인데도 불구하고 그보다 조금 더 높고요. 육 개월 이상 이제 장기 학업을 하더라도 특별히 학교에서 할인되는 비용은 없기 때문에 비용적으로는 조금 더 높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카플란의 장점은 카플란 싱가포르에 이제 파트너 기숙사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기숙사들이 오, 많이 있기 때문에 카플란을 선택해서 진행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카플란 연계 숙소로 저희가 어레인지 해드리는 것도 가능하고요. 만약에 카플란 싱가포르 숙소를 선택하셨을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들어갈 때 한번 학교에서 픽업도 나와준다고 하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